자, 223번. 자, 두 가지의 극한값 가지고 fx의 f1의 최대값 구하라고 했어. 일단 조건은 다항함수야 이 말은 있어요. 그러니까 몇 차식인지 모르겠는데 뭐 n차식의 함수입니다. 자, 일단 이 첫 번째 조건 봤더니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 걸 보고 아, 최고차항의 계수비 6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그럼 일단 두 가지로 나눠봐야 될 것 같아. 이 n이 여기 적혀있는 3차보다 클 때, 작을 때 두 개 나눠봐야 될 것 같아. 첫 번째, n 플러스 1이 3차보다 작다로 해보자. 그러니까 n이 2차였다라고 해볼게. 아, 2차보다 n이 1차구나 그러면. 그러니까 분모가 2차였다라고 해볼게. 아니야, 1, 2, 3은 그냥 따로 하자. 여기 1차, 2차도 있고 3차도 있어. 안 되겠다. N이 1일 때, 2일 때, 3보다 클 때 이렇게 나눠서 하자. 세 가지로 나눠야 되겠다. 자, 첫 번째 n이 1일 때부터 해볼게. 자, n이 1이면 분모는 2차야, 그지? 그럼 분자가 2차식이 돼야 돼, 그지? 맞아? 그러니까 fx 마이너스 4x 세제곱 플러스 3x 제곱이 2차식이 돼야 되고 2차식의 계수, 2차항의 계수는 6이어야 되는 거지? 여기가 6x 제곱 어쩌고 저쩌고 되는 거야, 그지? 그죠? 자, 그럼 이걸 다 넘겨주면 fx식은 4x 세제곱 마이너스가 아니고 넘어오니까 플러스 3x 제곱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되네요. 뭐 1차 상수는 아직 모르겠어. 그거는 이제 여기 두 번째 조건을 한번 볼게. 자, 우리 n이 1인 걸로 지금 가고 있잖아. 그럼 n이 1이면 여기 식이 두 번째 식이 이렇게 되는 거 아니니? x분의 fx가 x 0으로 갈 때 몇으로 간다? 4로 간대요. 그럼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게 <clears throat> 상수항은 없어야 돼. Fx의 상수항 없어야 돼. 왜냐면 0 넣어서 0 돼야 되니까. 그리고 1차항의 계수는 4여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여기 이제 4x야 라는 걸 알게 된 건데 이거 넣고 이제 계산이 어떤 식으로 되는지 확인을 해보면 x 이제 하나씩 다 지울 거 아니야 이렇게. 그 다음 0 넣으면 여기 x 여전히 안 사라지고 없어진다고. 그래서 1차항 계수만 남아요. 그래서 이런 식의 형태도 기억을 해야 돼. 여기가 x분의 fx고 0으로 간다 그러면 1차항 계수고 여기 이제 2차일 때 또 할 텐데 여기가 제곱되면은 2차항 계수가 4예요. 1차항 이후는 항이 없어야 됩니다. 자, 어쨌든 첫 번째 경우 하나 찾았어요. 이거.
그 다음 두 번째 n이 2일 때도 한번 해볼게. 자, n이 2면 여기 이제 3차야. 그럼 분자도 3차여야 되고, 그지? 3차여야 되니까 그럼 fx 마이너스 4x 세제곱 플러스 3x 제곱은, 자, 3차 계수는 6x 세제곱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돼야 돼요. 그럼 이거 이제 넘기면 fx는 10x 세제곱하고 얘가 이제 넘어가서 뭔가 2차항하고 연결이 돼서 계산이 될 텐데 얘를 모르니까 거기서 3x 제곱 뺀 거 어차피 모르지, 그지? 정확하게 아는 건 이것만 알아. 그러니까 여기 모르는 거야, 이거. 모릅니다. 2차. 여기 있다고 해봐야 모르는 건 그대로 유지돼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식도 다시 여기 맞춰서 적어보면, 자, 이번에는 n에다가 2를 넣은 거기 때문에 x의 제곱분의 fx 이렇게 되거든? 이게 4인데, 자, 아까 했던 얘기 다시 반복인데, 자, 분모에 0 되는 x가 두 개 있지. 0 되는 인수가 두 개 있잖아. 이거 죄다 약분이 되어야지 수렴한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x제곱하고 뭐 10x 세제곱 뭐 플러스 4x 제곱 뭐 플러스 2x 뭐 이렇게 돼 있잖아. <clears throat> 그럼 이거 x 두 개 약분 다 돼, 안 돼? 안 돼. 얘 때문에 하나밖에 안 돼, 그지? 그럼 이게 하나밖에 안 되면 이제 여기다 0 넣으면 얘는 0이 되는데 얘는 더 이상 0 안 되지, 2 때문에. 그럼 0분의 2 하면 무한대로 발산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1창 얘보다 차수가 낮은 애가 존재하면 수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얘가 없어져야 돼. <clears throat> 이 모양이어야지만 x제곱을 다 지운 상태에서 0 넣었을 때 4라는 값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가 0 되는 게 두 개 있으면 분자도 0 되는 게 두 개가 마지막 항이어야 돼. 가장 낮은 차수항. 이거보다 더 낮은 차수항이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2창의 계수가 4라는 거 주고 그 이후에 항들은 없다가 이거의 힌트입니다. 그래서 여기 뒤에 1차 상수는 없습니다. 알겠어요? 그럼 이제 세 번째 <clears throat> n이 3일 때 해볼게. 자, 그럼 n이 3이면 이제 분모는 몇 차야? 4차잖아. 그치? 분모는 4차니까 이 식이 4차여야 되네. 그럼 여기 지금 3차 이후의 항들은 신경 안 써도 되지? 그냥 이 fx 안에 4차가 있으면 되는 거고 그 4차항의 계수는 6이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fx는 저 빼기는 안 쓸게, 이제 필요 없으니까 그냥 6x 4제곱으로 시작이 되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식으로 넘어가면 이번에 이제 x 0으로 가는데 n에다가 3 넣을 거란 말이야. 그럼 여기 세제곱하고 fx는 4 했으니까 아까 했던 얘기 또 반복해서 하면 몇 차 항계수? 3차 항계수가 4고 그 이후의 항들은 없다야. 그러니까 여기 그냥 4x 세제곱입니다. 뒤에는 없어. 그럼 이제 네 번째 n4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이제 계속 최고차 계수도 늘어나는데 최저차 계수도 계속 똑같이 늘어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뭐겠어? n4면은 fx는 6x 5제곱 더하기 4x 4제곱 아니겠니? 계속 이럴 거 아니야 이거. 차수가 높여봐야 계속 한 두 개까지밖에 안 나와. 얘도 같이 높여지기 때문에. 이해돼? 그러니까 얘가 존재하는 차수는 xn 플러스 1차랑 xn 차이 딱 두 개밖에 없다는 얘기야. 그럼 뭐 지금 후보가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제 여기부터는 계속 똑같아. 식의 형태는 차수만 하나씩 늘어나고. 그럼 여기다 우리 1 넣자고 한 거잖아. 그럼 1 넣어서 최대는 여기부터는 1 넣으면 다 10이지. 이후의 차수들은. 그럼 얘랑 얘가 1 넣었을 때 누가 더 큰지만 확인하면 될 것 같아. 얘는 10, 얘도 똑같이 10이네. 얘만 14에서 얘가 최대네. 그러니까 이렇게 차수를 구체적으로 나눠서 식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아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다음에 226번은 이거 내가 가우스 설명할 때 안 했나? 아, 근데 마음 급해갖고 안 했나 몰라. 자, 이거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 가우스는. 자, x가 n으로 갈 때, 정수로 갈 때는 좌극한은 n-1, 우극한은 n. 그래서 정수로 갈 때는 좌우극한이 다르다라는 사실. 근데 이거 말고 x가 무한대로 갈 때 가우스 x는 그냥 x로 보셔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 정수로 갈 때는 정수의 몇이 아주 조금이라도 작으면 1 떨어지고 조금이라도 크면 그대로 유지하고 이게 이제 달라지는데, 무한대로 갈 때는 어차피 이 값이 엄청 큰 값 아니야. 그럼 가우스로 인해서 달라지는 값은 몇이 달라져? 소수점 이하의 값이 달라지는 거 아니야? 1이 뭐 빼지거나 0점 몇이 더해지거나 뭐 요 정도 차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걸 원래 정석대로 풀면 이렇게 x가 어떤 정수 더하기 소수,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이렇게 해서 풀거든. 그럼 이제 가우스 x는 뭐냐면 정수 부분만 남는 거야.
그러니까 정수 부분만 남는 거니까 이거는 x에서 h를 뺀 값이란 말이야. 얘를 넘기면, 그러니까 여기 원래는 정확하게 쓰면 이게 들어가거든. 근데 이 값은 h는 0하고 1 사이 값이야. 얘 무한대로 가고 있는데 얘 0하고 1 사이 값이 빼지는 게 뭔 영향을 줘, 안 줘? 아무 영향도 안 줘요. 이거 있으나 마나기 때문에 그냥 limit x로 보셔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226번은 이 내용을 그냥 알고 있으면 이게 뭐 서술형으로 나올 가능성은 뭐 희박하기 때문에 가우스는 정한고는 안 나온다고도 했고 배곡고도 나와도 아마 서술형은 안 나올 거야. 그냥 이거 가우스 무시하고 그냥 쓰면 돼. 무한대기 때문에 그냥 얘 그냥 이렇게 보고 푸셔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냥 이거 풀면 답이야. 알겠지? 계산 안 한다? 뭐 228번 나중에 배곡고 기출할 때 풀 거니까 그냥 넘어갈게 그러면. 자, 그러면 함수 연속 대표 문제를 풀어줘야 되는데 너희가 푸는 게 맞겠지 또?
네.
그래서 숙제를 어디까지? 꽤 많네. 14는 너무 많겠지? <laughs> 많은 사람, 또 아닌 사람도 있고. 11까지 해보세요. 11까지. 더 하실 수 있는 분은 더 하시고.